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5에서 15절입니다. 요한복음 16장 5에서 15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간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에서 아무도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고 묻는 사람이 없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죄에 대해서 깨우친다고 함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요. 심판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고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함께합니다. 아버지께서 가지신 것은 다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령이 나의 것을 받아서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그리스도인의 사귐이라는 말씀을 첫 번째 드렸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같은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만 부제는 성령의 도움입니다. 요한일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사귐이라고 하는 이 중심 주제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귐에 관한 말씀을 지난주에 생각해 보았는데, 요한 사도와 이 요한 사도의 공동체 성도들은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과 사귐을 가졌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그 예수님을 생명의 말씀으로 보내신 분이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당시 뭐 제자들 요한 사도와 같은 분은 뭐 성경 곳곳에 보면 사랑받는 자로 표현된 예수님에게 아주 사랑을 받던 제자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까이에서 접촉하며 말씀도 듣고 또 그분의 말씀에 공감하기도 하고 그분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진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서신을 통해서 이 서신을 읽는 독자들도 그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귐에 함께하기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귐의 아주 중요한 속성을 말씀했죠. 하나님의 본성과 관련해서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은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어둠을 가까이 할 수 없다. 그래서 어둠과 죄의 문제를 잘 처리해야 할 것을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귀면 그 빛이신 하나님의 강력한 영향을 받게 되니까 어둠을 가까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어둠의 대표적인 일이 죄인데 그 죄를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죄를 멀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혹시라도 죄악된 세상에서 죄를 지으면 즉시 고백하여 회개하면 자비하신 하나님은 용서해 주신다. 그러니까 즉시 고백하여 회개하여 죄의 문제를 처리하라, 이런 말씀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그렇게 하나님의 빛으로만 되어지지 않았다. 여전히 어둠이 있고, 그래서 빛과 어둠이 함께 섞여 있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심지어 성경 에베소서 6장 12절이나 에베소서 2장 2절, 요한일서 5장 19절 등에 보면 이 세상은 공중권세를 잡은 악한 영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특별히 어둠과 죄악에 빠지게 하는 악한 영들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 살면서 예수님과 우리가 사귀어 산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죄를 이기고 죄와 그 죄를 일으키는 악한 영들과 싸워 이긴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우리의 의지와 노력을 가지고 이길 수 있으면 좋지만, 그런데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뭐냐? 성령의 도움을 보내주겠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요, 그리스도인의 사귐 두 번째 말씀으로서 성령의 도움이라고 하는 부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다. 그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야만 하는가 하는 것을 다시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죄의 결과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려고 해요. 지난주에 이제 구절만 간단히 소개해 드렸는데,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죄를 이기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성경이 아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죄의 결과는 뭐냐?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러니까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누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에 아주 분명히 말씀하죠. 한번 보실까요? 요한복음 20장 12, 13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시작. 나는 또 죽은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책들을 펴놓고 또 다른 책 하나를 펴놓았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었습니다. 잠깐만요. 이 말씀은 요한이라고 하는 분이 환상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를 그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의 말씀, 환상 중에 받은 예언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책들이 있는데 그 책들이 펼쳐져 있고 그 책은 생명책이다. 자, 그 다음에 죽은 사람들은 시작. 죽은 사람들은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다가 속에 죽은 사람들을 내놓고 사망과 지옥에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성경 구절이 뭐 이것만 또 설명해 드리면 한 시간 설교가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사람들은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죄를 그냥 내버려 두면 그 죄를 행한 그대로 심판을 받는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를 멀리해야 하고 죄를 이겨야 하는 이유가 뭐냐? 죄를 내버려 둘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그 죄에 합당한 심판을 받는다. 이게 문제인 거죠. 예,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그 죄에 대한 그 하나님의 보응은 무엇이냐? 바로 그 다음 구절에 이제 요한계시록 20장 14 하반절 15절에서 말씀 한번 다시 보실까요? 시작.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입니다. 예, 이 둘째 사망이라고 하는 의미를 잘 알아야 되죠. 첫째 사망은 뭐냐? 우리의 육신이 죽는 게 첫째 사망. 둘째 사망은 육신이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심판 후에 사망에 빠진다는 그 사망은 무슨 사망이냐 한번 보실까요? 예? 불바다에 던져지는 사망이다. 다시 한번 시작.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누구나 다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도 말씀하셔서 25장 41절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서 악마하고 졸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죄악을 저지르며 살았던 그 죄의 보응은 뭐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걸 우리가 분명히 다시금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옥의 불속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어떻게 하는 거죠? 죄를 이겨야 되겠죠. 예, 죄를 이겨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의지로 그게 되어질까? 우리의 의지가 얼마나 약하냐 하면 바로 이 말씀이 잘 보여줍니다. 작심삼일. <laughs> 예. 여러분 연초에 나 올해는 정말 이렇게 하고 새롭게 살아야지 그러는데 그거 지금까지 잘 지키고 계십니까? <laughs> 작심삼일. 예. 예.
게다가 성경은 우리가 죄에 한 발 디디면 어떻게 되느냐? 죄를 짓는 자는 죄의 종이 된다고 말씀하니까 죄가 더 무서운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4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보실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사람은 다 죄의 종이다. 여러분, 종이 뭡니까? 주인이 시키는 대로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가 주인이 되고 우리는 종이 되는 거예요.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된다고 말하냐? 바울 사도가 로마서 6장 16절에서 설명을 이렇게 했어요. 한번 보실까요? 바울 사도의 설명. 로마서 6장 16절. 여러분이 아무에게나 자기를 종으로 내맡겨서 복종하게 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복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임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거나 아니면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르거나 하는 것입니다. 예, 복종하는 것에 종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욕망이 생겨, 욕정이 생겨, 탐욕이 생겨. 그런데 거기에 복종해서 그 욕망과 욕정과 탐욕을 이제 행하면서 죄를 지으면 단순히 그냥 죄를 짓는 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죄의 종이 된다. 계속해서 그 탐욕을 일으키고 그 정욕을 불러일으키고 탐심을 불러일으켜서 계속해서 죄를 짓게 만들기 때문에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죄의 종이 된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아가게 되는 걸까? 그 죄의 배후에 누가 있기 때문에? 악한 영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여러 번 인용해 드렸던 말씀인데요. 자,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하는 악한 영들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작용한다. 그러니까 그 죄를 자꾸 따라가고 짓게 되는 것은 그 죄의 배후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하지 않고 불순종하게 하는 악한 영들이 작용한다고 하는. 그래서 거기 보면 우리 모두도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여. 아니, 정욕을 이겨야지, 이렇게 살면 안 되지라고 하지만 그 속에 배후에 악한 영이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그것을 그렇게 살아가도록, 욕심대로, 욕망대로, 정욕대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간다. 강력한 이끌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기기가 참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 거다? 이 악한 영과 대적하도록 돕는 분을 보내셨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께로 이제 내가 갈 거다라고 예언하시면서 바로 그 말씀을 하셨어요. 보실까요? 오늘 본문 16장 7절 8절 같이 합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가시지만 그러나 보혜사, 우리를 돕는 분을 보내. 이 보혜사라는 말이 우리에게 좀 낯설지만 돕는 분이라는 뜻을 가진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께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잘못된 생각들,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 깨달음을 준다. 그러면서 이제 그 뒤 구절들에서 쭉 설명했는데 간단히 말하면 이것입니다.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요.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한다는 말은 뭐냐? 세상이 예수님에 관해서 잘못 판단해서 그분을 죽이는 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깨닫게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의에 대해서는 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그분이 죄인이 아니라 의로운 분이셨다는 것을 드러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고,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렇게 죽음을 당하신 분이 결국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결국 마지막 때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게다가 아주 중요한 말씀, 13절에서 이렇게 말씀 같이 보실까요? 13절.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계시하셨던 그 진리의 말씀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는, 깨닫고 이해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 일인지, 어떻게 죄를 이겨야 할 것인지, 앞으로 다가오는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 그런 도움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그 성령의 도움에 관해서 좀 더 간략하게 정리해서 바울 사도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8장 1, 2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안에서는 이 성령의 법의 인도를 받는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나 예수님 믿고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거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성령의 법의 인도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성령의 법을 따른다면 우리를 영원한 심판으로 이끄는 죽음, 그것에서 벗어나, 그 심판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죠? 이 법을 따라, 성령의 법을 따라 살면 되겠죠. 예. 이 성령의 법을 따라 살면 죄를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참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말씀하는 게 이제 5, 6절 보실까요? 시작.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성령에 속한 생각, 생명에 속한 생각, 평화에 속한 생각, 사랑에 속한 생각, 이런 생각들을 하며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예. 아까 육신을 따라 살면, 예? 하나님의 심판에 빠지는 것과는 정반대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또 말씀하는 게 로마서 8장 12, 14절. 자, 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빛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육신의 빚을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육신을 따라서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말씀 그대로죠. 그러니까 내가 육신대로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아까 말한 대로 그 육신의 욕망 배후에 있는 사단의 이끌림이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것처럼 내가 육신에게 무슨 빚을 졌어? 아니야. 오히려 빚을 졌다면 누구에게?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께만 빚을 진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 살아가야 한다면 육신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예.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길이 무엇이냐? 그거를 갈라디아서에서 바울 사도가 아주 잘 설명했어요. 보실까요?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주셨다고 하는 것을 내가 믿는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 삶이 뭐냐? 바울 사도는 자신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 살아간다.
그러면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나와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몸의 행실을 죽이는 거죠. 그 몸의 행실이 뭘까요? 악한 영들의 조종하에 있는 욕망과 욕정과 탐욕을 죽인 사람으로 살아가. 그러니까 그것이 이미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 오히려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건 이런 육신적인 과거의 욕망과 정욕을 다 죽인 자로 살아가고 이제는 새롭게 예수님 십자가에서 보이신 사랑의 절정, 그것을 우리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이다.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님과 사귀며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돕기 위해서 보내신 이 성령님의 도움을 꼭 받으시기를 바래요. 예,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겠죠. 그래야 도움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신 거 더 잘 들을 거 아니에요. 성령으로 충만해서 어떻게 그 충만을 받을까요? 예, 기도하며 말씀을 보며 예배에 참석하며. 예, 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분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세요, 예배에 참석하세요. 그리고 제가 뭐 여러분 여기 많이 나와서 얼굴 보는 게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바로 이 까닭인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항상 받아야 되니까. 예, 나와서 주님을 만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그 도움을 받고 죄를 이기고, 예, 그래서 정말 내가 주님과 사귀며 살아가고 있다, 성령의 인도를 따르고 있다, 이것을 입증하며 살아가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사귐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생명 나눔인데 이 사귐이라고 하는 것이 생명 나눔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요한일서 1장 3절에서 말씀한 걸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자, 자신들이 보고 들은 예수님을, 생명의 말씀되는 예수님을 선포한다고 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귐을 가진 것처럼 이 서신을 읽는 독자들도 그렇게 자신들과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를 이 사귐으로 초대하는 것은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귐을 갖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초대하는 것이잖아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사귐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우리가 주님과 사귐을 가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예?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림으로, 또 성경을 읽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함으로 우리는 성령의 선물도 받고 주님과 접촉하고 주님의 영과 대화도 하고 그분의 뜻에 동감하고 공감하고 그 목표에 내가 함께 해야 되겠다고 하는 이런 결단을 갖는 영의 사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이 사귐을 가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데 이 사귐의 과정이 그러니까 이 복음의 전달 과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요약을 했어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행하셨어요. 예, 그게 첫 번째 아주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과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는 과정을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전달이 되었어요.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사귐의 과정을 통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전달이 되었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서신을 읽는 독자들인 우리에게 자신들과 사귀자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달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서신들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확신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과 이렇게 만나고 접촉하지는 못하지만 영으로 우리는 그분들의 음성도 듣고 말씀도 들으면서 사귀면서 우리가 어느덧 이 복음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사건을 확신하게 되었고, 이제 우리가 이 사귐을 통해서 복음 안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은혜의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고 그 확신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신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무엇을 깨닫는가 하면, 우리가 이렇게 주님과 사귀면서 죄의 용서의 확신도 받고 구원의 은혜도 받고 이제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죄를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이 모든 깨달음을 얻었는데, 이것을 지금 요한 사도가 우리들과 사귀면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과의 사귐을 이끌어간 것처럼 우리도 어떤 깨달음이냐면, 우리도 요한 사도가 우리를 자신들과의 사귐으로 초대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이 영적 사귐으로 초대해야 한다. 그게 바로 생명 나눔인 것이죠. 그러니까 아직 이 복음으로 들어오지 못한 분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을 거절하거나 아, 난 아직 시간이 안 됐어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결국 우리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사귐을 가져서 그분들 죄의 용서를 받고 구원의 은혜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는 거다. 예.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의 영적이며 신앙적인 사귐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 이 사귐이 바로 생명을 나누어 주는 일이다. 아멘. 예, 오늘 아멘 다 하셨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분들과 우리가 만나서 대화하고 공감하고 이해하고 서로 사랑을 주고받고 하는 이 사귐을 가지면서 그분들도 이제 우리처럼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귐으로 우리가 이끌어갈 수 있다. 자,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과 놀아주지 않는다면 그분들은 다른 어떤 사람과 존재와 놀게 될 것이다. 동의가 되시나요? 아, 동의가 안 되시나요? 아니, 내가 놀아주지 않으면 나 아닌 다른 누군가와 놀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하죠? 네, 당연해요. 네. 이걸 사귐에 그대로 적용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작정한 그분들과 사귐을 갖지 않는다면 그분들은 다른 누군가와 다른 종류의 사귐을 가질 것이다. 이것도 당연하죠? 당연한 거예요. 예. 그런데 그 다른 누군가가 우리가 아닌 다른 기독교인이라면 오케이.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사귐으로 인도되면 오케이. 그런데 만약 이 세상의 공중권세를 지배하고 있는 게 사단이라 그랬는데 사단의 하수인, 사단의 강력한 영향을 받는 분들과 사귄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정욕과 쾌락을 향해 나아가게 될 것이고 죄를 짓게 될 것이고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 된다. 죄의 종이 될 것이고 죄의 종이 되면 최후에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잖아요. 그것도 너무나 자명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영적 사귐의 긴박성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어요. 우리가 긴박하게 그분들과 사귀지 않으면 그분들은 다른 어떤 존재, 사단의 하수인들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과 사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긴박하게 우리는 지금 나가서 그분들과 사귀어야 한다. 아멘? 네. 하지만 먼저 우리가 주님과의 깊은 사귐을 가지는 게 선행되어야 되겠죠. 기도와 말씀과 예배와 성령의 충만한 경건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귐을 가지게 되어 성령의 인도도 받고 죄를 이기고 성령의 열매도 맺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과 이 사귐을 가져야 대화하고 접촉하고 공감하고 같이 목표를 세우고 같이 일하는 이 사귐을 가져서 그들도 결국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사귐을 가지도록 도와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먼저 주님과 사귐을 갖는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이 영적 사귐의 중요성을 다 깨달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셔서 죄를 이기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으시기를 바래요. 이것을 바탕으로 이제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과 영적 사귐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결국은 우리와 사귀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도록 우리가 인도하는 이 일을 잘 감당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우리가 기도하고 작정하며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신 분들을 우리가 초청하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사귐이 얻게 된 이 참 생명을 그분들과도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다음 시간 여러분 열심히 초청해서 이 자리를 꽉 메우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